땅끝 마을 표지석이 지금 보여서 표지석을 향해서 내려가면서 자동 천천히 찍어봅니다. 전망대에서 여기까지 내려오는 거리가 530m 그만요. 530m. 지금이 8월 15일 광복절인데 날씨가 아주 아주 뜨거워요. 내가 지금 표지석을 가오는 거예요. 땅끝 위치 표지석 천천히 내려갑니다. 소나무가 있어서 지금 아마 잘 안 보일 거예요. 표지석. 땅끝마을 표지석 전체로 잡을 수는 없고 천천히 내려가서 땅끝마을 표지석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땅끝 위치가 나와 있어요. 우리나라 육지부 최남단 전라남도 해남군 송지면 갈두리 사자봉 땅끝을 극남 북위 34도 7분 38초 동경 126도 6분 1초 0.1초. 여기에 조국 땅의 무궁함을 알리는 높이 10m 바닥 면적 3.6제곱미터의 토말비를 세운다. 그러면 여기서 한 바퀴 삥 돌면서 보여줄게요. 여기 지금 여기는 삼각형으로 되어 있어요. 삼각형. 삼각형. 2000 위에는 그만 있고 2006년 2월 보수공사 해남군수 밑에 직인 찍혔어요. 그러면 한 바퀴 더 돌아볼게요. 여기 이제 바다 앞을 되는 거예요. 땅끝 탑이라고 써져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형 이리 와봐. 형수,
감사합니다.
네. 이쪽으로. 아, 오케이.
땅끝점 삼천리 한반도 시작점이에요. 아주 여기 와서 이렇게 영상을 찍은 것도 아주 크나큰 기쁨이고 감사합니다. 그러면 위로 다시 한번 볼게요.
한번 나와봐요.
땅끝마을 시작점.
이쪽 봐봐.
여기 와서 온다는 것이 너무나 감사합니다.